중견수 이병규.
주자 없는 상황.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 잡고 1루로 1루에서 아웃. 타석에 박종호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타자가 놓치고 싶어서 놓친 게 아니죠. 워낙 잘 떨어졌어요.
타석의 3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장타를 맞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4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2구째 밀어친 타구는 1루수 정면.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5번 타자 조인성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3구 기다립니다. 3구째 변화구로 카운트 뺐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전혀 스트라이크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타석을 고르고 있었는데 ABS는 무심하게도 스트라이크를 판정을 했습니다.
깻잎인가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4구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저렇게 스트라이크 존에서 갑작스럽게 떨어지면 아무리 컨디션이 좋은 타자라도 참아내기 참 쉽지 않죠.
7번 타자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3루수 잡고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정호 선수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잘 맞은 타구들이 야수 정면에 가지 않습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투수의 볼이 그만큼 힘이 있다는 겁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로하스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낮은 공을 당겼고 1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